여러분, 하늘을 가르며 거대한 불꽃을 내뿜는 발사체를 떠올려보세요. 무궁화 5호를 보낸 유럽 우주국의 아리안 5호, 우리나라의 나로호와 누리호까지 다양한 발사체가 있는데요. 이 발사체들의 공통점은 모두 하얀색이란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이유를 풀어메테우스에서 풀어드립니다. 처음부터 발사체가 흰색이었던 건 아니에요. 초기에는 지상 카메라가 발사체의 회전수를 파악하기 쉽도록 흑백 롤 패턴을 칠했어요. 하지만 검은 부분이 태양 빛을 지나치게 흡수하면서 발사체의 온도 조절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 결과 내부 연료가 과열되는 상황까지 발생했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태양빛을 반사하는 흰색을 발사체의 색으로 사용하게 된 거예요. 오늘날의 흰색 페인트는 태양빛을 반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먼저 정전기 방지예요. 발사체가 하늘로 날아오를 때 공기와 부딪히면서 로켓 표면에 정전기가 쌓여요. 발사체는 수많은 초정밀 전자장비로 가득 차 있는데요. 강력한 정전기로 인해 스파크가 발생하면 민감한 전자회로에 손상을 줄 수 있어요. 또 강력한 정전기는 전자기파를 발생시켜 무선 통신을 방해할 수 있어요. 발사체는 관제센터와 끊임없이 교신하며 정보를 주고받아야 하기에 정전기를 방지해야 해요. 그래서 정전기를 흘려보내는 전도성 페인트를 발사체에 바르게 됐어요. 이 흰 페인트는 정전기를 표면 전체로 퍼지게 해서 사고를 막아요. 정말 놀라운 기능이죠? 극한 우주 환경에 맞서기 위한 흰색 페인트도 있어요. 공기가 없는 우주에서도 발사체 표면이 깨지지 않고 강한 태양 자외선에 계속 노출돼도 페인트색이 변하지 않아요. 발사체가 저궤도를 돌 때 우주에 떠있는 작은 원자들과 반응하지 않아 부식도 일어나지 않죠. 이처럼 흰색 페인트는 햇빛을 차단하는 우주 선크림으로 시작해 각종 우주 위험으로부터 내부를 지키는 기능까지 탑재한 최첨단 보호막으로 진화했어요. 오는 11월 4차 발사를 앞둔 누리호. 우리 기술의 시행착오와 노하우가 담겨있는 소중한 결과물이죠. 이번 누리호도 흰색 페인트로 완벽하게 보호되고 있습니다. 태양빛을 반사하고 정전기를 빠르게 흘려보내는 든든한 방패막 역할을 하죠. 이번에도 이 흰색 페인트가 우리 누리호를 안전하게 지켜줄 거예요. 우리 모두 함께 누리호를 응원해볼까요? 하나, 둘, 셋! 누리호 화이팅! 우주와 함께하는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우주항공청 유튜브를 구독해주세요.